퇴직연금 기금화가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사실 개인적으로는 이 제도에 찬성하진 않지만 한편으론 우리나라의 노인 빈곤율을 해소하는 좋은 정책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그 이유에 대해 제가 기대하는 정책적 효과와 현재의 제도들에 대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퇴직연금은 미국과 우리나라가 유사한 제도임에도 불구하고 미국인들은 연평균 십사 퍼센트, 우리나라는 연평균 이 퍼센트의 수익률입니다. 그만큼 자본시장의 성숙도 차이가 크다는 건데요. 우리나라 직장인들 대부분 디비가 뭐고 디씨가 뭔지도 잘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면 미국인들은 대부분 티디에프로 자동 선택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과 자산 배분 투자가 생활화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 차이가 바로 십사 퍼센트와 이 퍼센트였습니다. 한편 우리나라의 국민연금 운용 수익률은 생각보다 굉장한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이 이 퍼센트인 반면 연평균 십 퍼센트가량 꾸준한 수익을 보여주기 때문이죠. 하지만 우리 개인들은 앞서 말씀드린 많은 부분에 대해 관심이 없는 편입니다. 왜 무관심할까요? 저는 그 이유에 대해 조기 교육이 취약하고 미국 시장에 비해 주식에 대한 믿음이 부족한 환경에서 자라왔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하고 싶은 얘기는 바로 이건데요. TDF 투자하는 거 알겠고 자산 불리는 것까진 알겠는데 그 다음에 어떻게 되는 건지 시스템적인 부분이 부재하다는 겁니다. 얼마 전 키움에서 출시한 신상품을 보고 생각이 많아졌는데요. 결국 우리가 노후에 필요한 건 현금 흐름입니다. 그게 배당주가 됐든 조금씩 매도를 해서 자가 배당을 하든 이렇게 해야만 하는 인식이 있다는 거죠. 이 상품은 이천삼십팔 년까지 에스앤피 오백 중심으로 투자하면서 자산을 증식시키고 이천사십 년에 본격적으로 배당 이티에프로 전환해서 은퇴용 현금 흐름을 창출해내는 구조입니다. 사실 이거 원조 버전이 미국의 에스더블유피 제도입니다. 근로시기에 꾸준히 적립했던 티디에프를 은퇴 시기에 현금 흐름으로 바꿔주는 구조인데요. 인출 금액, 주기, 날짜 등을 직접 설정하면 이 포트폴리오에서 일정 부분을 매도해 주는 겁니다. 이 포트폴리오의 성장률이 십 퍼센트인데 인출률이 오 퍼센트라면 나머지 오 퍼센트는 꾸준히 자산 증식이 가능한 구조이죠. 실제 미국 은퇴자들은 이러한 절차로 현금 흐름을 마련합니다. 근로시기에 꾸준히 매수한 티디에프를 계속 들고 가서 증권사 에스더블유피 기능을 설정하고 계좌가 알아서 티디에프를 매도해주는 형태입니다. 그 돈을 은행 계좌로 자동 입금해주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한 시스템을 갖췄습니다.
국내에 출시된 이 상품은 배당으로 줘서 이티에프의 가치를 감소시키는 거고, 정기 인출 제도는 매도를 통해서 수량을 감소시키는 전략입니다. 두 전략이 같은 포트폴리오라면 결국 총량은 같은 개념이라는 거죠. 심지어 특정 시기에 현금 흐름을 지급하는 방식도 똑같은 구조입니다. 차이가 있다면 이건 주식 백 퍼센트 포트폴리오, 티디에프는 주식과 채권이 혼합된 자산 배분 전략이라는 겁니다. 은퇴 시점에 배당을 주지만 주식 백 퍼센트라는 포트폴리오가 과연 백 퍼센트 안전한 선택일까요? 은퇴 시기라면 저는 티디에프에 훨씬 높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이천팔 년 금융위기 시절 주식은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폭락했습니다. 하지만 장기채나 종합채권의 경우 오히려 상승합니다. 티디에프는 이렇게 서로 부족한 부분을 메워주는 구조라는 겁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지난 사월 관세 폭락장에서 주식은 이틀 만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씩 하락했지만 채권은 제자리를 지켜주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채권이 무조건 좋다는 건 아닙니다. 오히려 투자 기간이 길어질수록 주식은 마이너스로 가는 확률이 줄어듭니다. 이십 년 이상 장기 투자하면 주식은 어떠한 경우에서라도 손실이 없었지만 채권은 여전히 마이너스일 수도 있습니다. 은퇴 시점에는 당장 올해의 수익률, 내년의 수익률이 더 중요합니다. 매년 확률적으로 손해보지 않는 구조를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결과론적으로 주식이 더 크게 오를 테지만 일정한 타점을 만들고 완만한 기울기가 바로 자산 배분의 구조적 유리함입니다. 자, 그렇다면 배당, 즉 현금 흐름도 좋고 자산 배분도 좋다면 미국의 정기인출 제도처럼 티디에프로 현금 흐름을 우리나라도 만들어주면 됩니다. 자동 매수와 자동 매도라는 이 기능들은 증권사에서 해야 하는 부분들인데요. 아쉽게도 우리나라 증권사에는 자동 매도라는 기능은 없습니다. 그래서 그의 대안으로 배당을 지급하는 커버드 콜이라는 상품에 몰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천삼십 년 은퇴를 타겟하는 이 TDF 상품은 분배율을 현재처럼 배당 재원 일 점 칠오 퍼센트만 갖다 쓰는 게 아니라 이 수익률만큼을 더 얹어서 분배율을 높여주는 게 차선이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미국의 정기인출 제도를 증권사에서 하지 않으니 애초에 상품 제작 단계에서 자산운용사가 해주면 좋다는 거죠. 하지만 티디에프는 목적 자체가 글라이드 패스를 통한 점진적 안정성이기 때문에 높은 분배율을 인위적으로 만들기란 제도적인 장벽 때문에 쉽지는 않을 겁니다.
사실 이미 이 제도가 국내에 마련되어 있긴 합니다. 바로 티아이에프라는 상품인데요. 티디에프가 은퇴 이전 적립 시기에서 안정적인 자산 배분을 통해 자산 증식을 목적으로 한다면 티아이에프는 은퇴 시기에 현금 흐름이라는 포커스에 맞춰서 출시된 상품입니다. 증권사 어플을 통해 펀드를 검색하면 이와 같은 상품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TDF, 티알에프, 티아이에프의 차이점을 간략하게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티디에프는 점점 안정적으로 자산을 불려주는 개념이고 나중에는 안전하게 지켜준다는 게 목적입니다. 반면 티알에프는 고정된 자산 배분 수치에 따라 원하는 전략을 끝까지 유지시켜 주겠다는 겁니다. 티아이에프는 자산 배분을 통해 생활비를 마련할 수 있게 해주겠다는 겁니다. 아쉽게도 대부분의 티아이에프는 이티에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쉽게 매매하기 어려운데요. 실제 종목을 검색해봐도 타이거에서 상장한 한 개의 종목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상품은 이천이십이 년에 이미 출시가 되었고 당시에는 주식형 자산에 적극 투자하는 것처럼 나와 있었지만 실제 포트폴리오 구성을 보니 주식 비중이 사십 퍼센트 수준이었습니다. 대부분 안정적인 채권에 투자하고 있었죠. 전통적인 자산 배분 방식과는 조금 다르지만 나름 안정성을 갖춘 구조였습니다. 이 상품은 은퇴자에게 적합한 구조이긴 하지만 연간 삼 퍼센트 수준의 낮은 분배율과 영 점 오오 퍼센트라는 높은 보수 때문인지 생각보다 잘 알려지지 않은 종목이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미국은 육십 대 사십이 표준이지만 이걸 한국 버전으로 치환하면 환노출의 영향으로 칠십 대 삼십이 가장 유사한 포트폴리오가 될 겁니다. 따라서 현재까지 미국의 전통적인 자산 배분 방식과 가장 유사한 철학의 종목이 바로 코덱스 티알에프 칠공삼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티디에프와는 다르게 처음부터 끝까지 이 비율을 매번 rebalancing 해준다는 거죠. 우리가 직접 하지 않아도 이 작업을 대신해주는 훌륭한 구조입니다. 아쉬운 점이 있다면 원조 버전과는 조금 다른 글로벌 주식과 국내 채권을 섞었다는 부분입니다. 총보수가 영 점 일 퍼센트, rebalancing도 매일 해주는 구조인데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는 정말 이상적인 상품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목적 자체가 자산 증식을 안전하게 시켜주는 거기 때문에 분배율은 굉장히 낮은 수준입니다. 앞선 제 생각처럼 이렇게 높은 수익률을 보유한 펀드인데 이걸 분배율에 좀 더 얹어서 준다면 어떻게 될까요?
실제 이 상품이 출시된 이천십구 년부터 가상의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월 분배율을 영 점 오 퍼센트로 설정하고 월 수익률과 분배락을 감안해서 이월에도 영 점 오 퍼센트씩 꾸준한 분배금을 지급했다고 가정한 표입니다. 이 표를 해석해보자면 실제 종가가 있고 분배율이 영 점 오 퍼센트일 때 이전월의 분배락과 월별 수익률을 감안해서 실제 주가를 구합니다. 이 분배금은 실제 주가의 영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되는데요. 보시다시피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 시기 분배금이 사십오 원까지 감소합니다. 반기별로 그 수치를 보면 이천이십이 년 주식의 하락 시기 잠깐의 감소폭은 있었지만 결과론적으로는 영 점 오 퍼센트씩 매월 분배율을 지급했어도 연평균 오 점 사이 퍼센트의 배당 성장률을 기록했습니다. 미국인들이 육십 대 사십으로 분산된 티디에프를 매월 영 점 오 퍼센트씩 매도했지만 원금이 고갈되지 않는 과정과 비슷하죠. 만약 매월 일 퍼센트를 분배했다고 가정하면 어떻게 될까요? 보시는 것처럼 속도는 느리지만 지속적으로 분배금이 감소하게 됩니다. 이래서 적절한 분배율과 타협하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제가 감히 퇴직연금 기금화를 부정적으로만 보지 않는 이유도 이와 같습니다. 앞서 보신 제도들을 나라에서 시스템적으로 미국의 사례처럼 구현해 줄 것 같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 영상을 볼 정도의 관심도라면 퇴직연금 기금화라는 이슈는 대부분 시청자분들께 좋지 않은 소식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건 거의 매 영상마다 제가 보여드리는 표인데요. 지나치게 높은 십이 퍼센트라는 연간 인출률, 즉 분배율은 자산이 유지될 확률, 보시다시피 확연하게 줄어듭니다. 주식과 채권을 아무리 아름답게 조합해도 무리한 인출률이라는 거죠. 인플레이션까지 감안한다면 실제 그 성공률은 더 보수적으로 잡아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걱정하는 미국의 대공황, 닷컴 버블, 금융위기 등이 전부 반영된 기간의 데이터인 거죠. 최근 주식시장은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투자자분들도 대부분 수익 중인 상황이 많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다가올 위기를 대비해야겠죠. 시장을 떠나지 않으면서 위기를 대비할 수 있는 게 바로 자산 배분입니다. 머지않아 한국에도 이 제도가 생긴다면 지금은 외면받고 있는 티디에프가 대세로 자리 잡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티디에프나 티알에프는 정기 인출 제도가 있어야 하고 티아이에프는 이티에프로 출시되는 게 우리에게 좋을 수 있겠죠. 혹시 이 부분에 대해 좋은 의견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많은 의견 부탁드립니다.
결론입니다. 우리가 공부하고 디테일하게 알아야 좋은 상품과 좋은 제도들이 나올 겁니다. 미국 시장에 투자하지만 미국 은퇴자들처럼 되길 원하지만 그들의 제도와 방식을 따라하지 않는다면 반쪽짜리 전략이 될 겁니다. 구독 눌러주시면 구독자분들의 은퇴 라이프를 보다 안정적이고 성공적인 방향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배당머니였습니다.